3, 2, 1, 액션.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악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랜덤 무기 전쟁 어벤져스 특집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2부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요. 1부 방송으로 저희가 신규 컨텐츠, 가문 컨텐츠를 진행하다 왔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무한 컨텐츠 개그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선사해드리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5월 10일 10시 30분입니다. 제 뒤에 있는 분들은 네, 저희 멤버분들인데요. 소개 한 번씩 하도록 할게요. 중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정말이야?
예, 잠깐만요. 예, 오늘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이상한데 긴급 회의를 소재해야겠어. 자, 리텐 사랑님 90개 고맙습니다.
야, 임마, 정신 차려, 임마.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적당히, 임마.
자, 핑맨 안녕하세요.
안녕.
자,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야, 야, 내가 한두 번 하냐.
할 때마다 맨날 마이크 붙여서 얘기해.
자, 머싸니 안녕.
안녕.
안녕, 머싸. 자, 반갑습니다. 게리 안녕.
안녕.
안녕. 싸가지가 없네, 얘는. 야! 싸가지 없어가지고.
야, 뭔가 네가 하면 그래 좀.
어? 네가 하면 좀.
저 싸가지 없습니다. 벅샷!
네, 그렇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너블님 안녕하세요.
안녕.
자, 오늘 회의를 좀 진행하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안녕이라고 하는데 지금 말하다 그냥 하는데 요즘 심각하네요.
안녕하세요, 20살 황인입니다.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저희 애들이 오늘 6일 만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오늘 조금 좀 이상하네요, 애들이. 자, 죄송합니다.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스타트 끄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너는 일단 이따가 얘기할 거고. 자, 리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리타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참여하실 때 아까 전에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셨는데 어때요?
저 굉장히 뿌듯해요.
네.
저 그래서 스스로 궁기팡팡했어요.
가문 콘텐츠 진행했는데 가문 콘텐츠도 재밌으니까 약간 밸런스에 약간 조금 문제가 있었긴 하지만 그 점은 애교로 봐주시고 2회 때는 더 재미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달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긍정적인 언제나 밝은 아이 달자입니다.
아, 우리 달전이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만득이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김만득입니다.
뭐라고요?
<laughs> 아니요.
어?
아니요.
남순이 얘기한 것 같은데 지금 뭐 하신 거죠? 김남득?
No. 아, 제 본명 말할 뻔했어요.
네. 그러네. 아, 오케이. <laughs> 본명 얘기할 뻔했대. 자, 수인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닝이에요.
아, 수인이 반갑습니다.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데요?
잘린 것 같은데.
저 혀가 조금 반토막 난 순이입니다.
자, 순이님 반갑습니다. 아, 좋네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재미나게 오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오늘 랜덤 무기전쟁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여러분들 금블럭 나머지 블럭이 보이시죠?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씩 서주시면 제가 뽑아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아니다, 너희들 알아서 뽑아.
안 돼요, 뽑아 눌러주세요, 제발.
치료해줄 사람 어디?
오케이.
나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아, 계란판.
자, 든 사람이 쓰는 거예요. 아, 달자 금블럭 안녕. 야, 잠깐만, 오늘 어벤져스 특집이니까 금블럭이 어벤져스?
그럴 것 같은데 한 개니까.
야, 레알 대박인 거, 대박일 뿐인데 저거 대박. 오늘 좋은데?
너무나도
자, 뽑아, 뽑아, 뽑아. 자, 너리도 뽑아, 뽑아.
와, 난 망했다.
릴타도 뽑아, 뽑아.
제가 먼저 뽑을까요? 그쪽.
나 뽑았다.
사람이 말하는데!
<laughs> 자, 무슨 색이죠, 저게? 보라색, 가지색.
보라색.
여기 있어요.
이거 아버님의 아버님의 기대를 힘이 있는 능력인데요.
이거
자, 아버님의 퀵뷰님 200개 고맙습니다. 어떤 거요?
아버님, 제가 선물을 좀 많이 드릴게요. 선물이에요.
어쩐다. 안 해.
부자 되세요.
안 써.
부자 되세요.
와, 나 능력 바꾸자고 하려 했는데 보여줬어, 먼저.
오, 그렇네.
쟨 역시 바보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누가 넣었어요? 레알 개반데, 이거.
아, 야, 뭐냐. 오늘 어벤져스 특집이라며.
야, 이거 옛날, 와, 이건 2년 전에도
하나만 어벤져스예요.
자, 어벤져스.
저요, 제 거 이거 끼면 제 컨셉이 없어지는데, 이거.
이거 환불이요. 환불 돼요?
괜찮아.
아니, 심각해요. 절 못 알아봐요.
야, 나도 심각해. 어? 나 심각하라고!
아니, 저는 이거예요.
야, 이거다! 야, 너 나랑 친구하자.
이거 뭐지?
이건 또 뭐요?
이거 뭐야?
이거 뭐요?
야, 엔더맨이야. 야, 이거 어벤져스 특집이 아니잖아. 야, 오늘 어벤져스 특집이 아니라, 야, 몬스터 특집이네.
오늘 할로윈데이 특집인가요?
야, 몬스터 특집으로 바꿔야겠다.
아니, 할로윈데이로 바꾸죠.
몬스터 특집. 야, 근데 이거 사람 죽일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아니요, 제가 봤을 때 불가능합니다.
아니에요, 좀 오랫동안 하면 죽일 수도 있어요.
맞단다.
자, 좋습니다. 다들 능력 뽑으셨으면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저도 뽑을게요.
오케이. 아, 두 분, 아, 오늘 두 분이 준비했구나.
돼지 좀비.
장난 아니야.
얼굴만
승희. 장난해요? 솔직히 말해요. 이거 님이 준비했죠?
아, 아버님 화이팅!
아, 맞네. 아, 진짜!
야, 이거 낙댐이 뭐?
신이시여.
아버님 오늘 아주
비슷해.
왜 안 되죠?
뭐란다.
내 능력은 거의 상상 초월 이상급이다.
아, 됐다, 됐다.
자, 아무튼 수고해, 빠빠. 나 오늘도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낼 것 같구만.
바이.
야, 절대 죽지 않겠다.
어디 기타에 빠빠.
야, 여러분들 근데 장점이 하나 있는 게 절대 죽지는 않겠다. 왜냐면 지금 방어 풀이에요. 이거 입으니까. 뭐지? 좀비 갑반데? 오늘 갑자기 몬스터 특집이 됐어. 이럴 수가. 압축노린 30개 모았습니다. 야, 이거 라이터를 어떻게 죽이냐. 좀비는 낮에 불에 타며 살아간다. 젠장. 이걸로 나한테 쓰라고 한 능력이네. 야, 낙댐 왜 이렇게 세냐? 야, 낙댐 조심해야겠다. 낙댐 엄청 아프네. 스카이프? 스카이프, 오케이, 온라인.
4, 4, 봐봐, 쩔지, 받았지?
여보세요? 뭐, 3초 남은 거 들었다.
<laughs>
5초 안에 아버님 들어온다 이런 거 있지?
정확했어.
와.
와, 저것도 소름이다.
어?
개소름이다.
아니, 누가 봐도 5초 안에 아버님 들어온다 이런 거 한 거 필 났어.
아버님, 저희 몬스터들이 뭉칠 때가 됐습니다. 마인고로 오십시오.
아, 야, 마인고 왔지 벌써. 난 마인고 맨날 와.
스타트가 마인고죠. 역시 마인고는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답이 없다. 어떡하냐. 야, 보급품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저희 몬스터들끼리 힘을 뭉쳐야 돼.
아버님, 저희 몬스터가 뭉쳐야 될 때입니다.
아니, 옥상.
야, 이거 주먹, 야, 우리 몬스터 뭉쳐야 될 때다, 이거.
네.
야, 우리 몬벤져스.
<laughs>
<laughs> 몬벤져스.
몬벤져스.
아버님,
몬스터들이 보인다.
오케이, 콜 몬벤져스.
아니, 이걸 보시죠.
몬벤져스. 야, 몬벤져스. 너 점프.
설명도 그따구로 적어놨어.
오케이, 너 점프, 씨.
<laughs>
야, 너 되게 귀엽다, 근데.
말이 필요한가 너무 슬프다.
야, 게리야, 너 뭐냐? TNT지?
레알?
뭐야?
뭐? 오오오! 우리 집 공격 기술.
우리한테 써봐. 야, 써봐.
레알, 레알, 레알 뒤에.
나한테 써봐. 나한테 써봐. 어제 킬 타임 아니잖아. 지금 킬 타임 아니야.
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 나한테 정확히 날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하나, 둘, 셋.
야, 우린 답이 없어. 어떡해.
안돼! 공격 기술마저 없어.
능력이 없어.
아버님 뭐예요, 아버님은?
오케이.
<laughs>
와!
야, 이거 괜찮다, 우리. 방금.
지린다.
와, 이거는 뭐 어떻게 게임하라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야, 나는 이거 폭발이길래 난 오늘 조심해야겠다 생각했어.
아, 야, 난 새로운 삶을 떠날게. 만득이한테 전화하러 가야지.
안 돼!
안 돼!
버릴 거야!
너네들과 살아갈 수 없어. 난 떠날 거야.
아, 가지마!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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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능력이 뭐예요?
저 몬스터예요.
네?
몬스터예요, 몬스터. 좀비.
몬스터요? 좀비신 걸 봤었는데 혹시 좀비세요?
좀비예요.
아이고, 마음이 안타깝네.
저를 키워주세요.
<laughs> 아, 제가 생명의 신이거든요, 어님.
예, 시키는 일 다 할게요.
시키는 일이요?
네.
시키는 일, 알겠어. 그러면은, 제가 좋은 장소를 몰라서 그러는데 좋은 장소 있나요, 혹시?
그럼요.
오늘은 게임 시간이 지납니다. 뭐지?
좋은 장소가 뭐가 있을까요?
오늘 게임 시간이 지납니다가 뭐예요, 저게?
저거요? 아, 원래 시간 고정인데 시간이 흘러간다는 뜻이에요, 오늘.
어? 야, 설마 나 밤 되면 세지는 건가? 아, 아니다. 싫어요, 님.
예?
꺼지세요.
뭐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너랑 팀할 필요 없다. 저리 가.
아, 야, 알아, 안 키워. 나 니 붙여 죽일 거야.
냄새나, 저리 가.
나 뭐, 키우면 니 붙여 죽일 거야.
가. 야, 지금 몬벤져스 특급 소집이다. <laughs> 몬벤져스 특급 소집이다.
<laughs> 나 할 거야. 나 혼자 커서 나 혼자 죽일 거야, 나.
안 돼! 안 돼, 수닝 아이언맨이야. 이럴수가.
나 혼자 커서 나 혼자 죽일 거야. 빠빠.
그래, 저리 가! 냄새 난다고, 너!
형, 나 갈 거거든?
저리 가!
갈 거야, 나.
혹시 달자 자네, 몬벤져스인가?
그렇다.
자네 몬벤져스요?
아니, 몬벤전스는 아니지만 나도 몬벤져스에 가입하고 싶다. 난 호크아이.
호크아이는 받지 않는다.
왜 그렇지?
몬스터만 받지. 빠이빠이, 짜이친.
안 돼.
왜 그러나?
아니, 좀비는 낮에 불타야 되는 거 아닌가?
자네는 아이언맨이기 때문에 몬벤져스에 못 들어오지. 저리 가. 저리 가!
몬벤져스?
우린 널 싫어한다. 저리 가.
내가 이 아이언맨 슈트를 낀 지 작년 이맘때인 것 같군.
활이다. <laughs> 님 스킬이 왜 활이에요? 써봐요, 님 써봐요.
<laughs> 아이고, 안 돼요.
저 맞아볼래요. 한 번만 때려봐요.
안 돼요. 화살 5개밖에 없다고요.
헐, 저거 분명히 센 거다. 조심해야겠다.
겁나 센 거다.
아싸. 수닝이 아이언맨이라는 거는 5발을 못 맞춘다는 것. 오케이.
아니다. 난 다 죽이고 다닐 거다.
오케이, 스포함. 5발 스포함. 만약에 말 안 했으면 엄청 쫄았을 텐데.
아니다. 나 64개 있다.
자, 몬벤져스 소집이다! 다들 PC방으로 모여!
네? 어디로?
아버님, 저 괴물을 저희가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PC방으로 모여.
마이 옥상에 있다.
야, 우리에게 가능성이 있다. 빨리 와.
아버님이 절 버린 줄 알았습니다.
우리 몬벤져스는 뭉치면 강하다!
야!
자, 올라갑니다, 아버님!
짤라켈로!
우리 몬벤져스는 뭉치면 강하다!
길 올라가.
짤라켈로!
뭉쳐야 산다!
영광입니다,
뭉쳐야 산다! PC방으로 모여라!
네!
PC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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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방. 게리야, 이거, 게리야, 이거 위.
오케이. 아무도 모르게 와야 돼.
오케이. 우린 팀이다. 내 구슬을 받아.
자자자자. 빨리 모여, 빨리 모여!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혹시 이거 니 한쪽이 아니야.
자, 아주 진지한 대화를 해야겠구만. 빨리 모여.
저 PC방입니다.
지금 몬벤져스가 빨리 뭉쳐야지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고.
아, 몬벤져스. 이렇게 합쳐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엔더맨 너 왔군.
저희의 힘을 세상에 알릴 바랍니다!
야, 너 빨리 스킬 쓰면서 너 꾸액 하면서 빨리 그거 해야지. 엔더맨. 엥! 하면서. 우리 몬벤져스는 역시 대박이군. 야, 우리 빨리 creeper 어딨어? 리퍼 어딨어?
역시 크리퍼야. 아주, 아주 멋지게 등장하는군.
아!
야, 너 더 크게 치게 할 거면 안 들려. 머스한테도 전화 오는데?
머사를 우리가 죽여야 될 것이다.
설마 몬벤져스인가?
설마 몬벤져스가 하나 더 있다고?
자네 혹시 몬벤져스인가?
머사는 loser 외톨이.
버려.
오케이, 쟤 잘라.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한테 희망을 줘요.
네.
너 능력이 뭔데? 능력을 말해.
능력이요? 저 머신 건이에요.
오케이, 몬벤져스에 들어올 수 없다.
뭐요? 나 세다니까?
잘라.
나 세다고!
쟤 오케이.
당신 누구야?
쓸모없는
우리의 적은 인간이라 그리고 아이언맨이다. 호크아이.
우리 이럴 수 없지. 다 죽여버릴 거야!
어벤져스를 우리가 처리해야 되지. 자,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사실이 방금 IM을 통해 확인됐다.
그렇군.
아니, IM이 아닌 신의 서버 말로.
무슨 말입니까?
오늘은 게임 시간이 지납니다. 또한 밤이 되면 특정 몬스터가 강해집니다!
오, 우리가!
우리가 강해지는 거지. 자, 생각해봐. 야, 내가 좀비야. 그럼 평탄이야. 그럼 나한테 힘이 주어진다는 거 아니겠어?
오!
크리퍼는 뭘까? 크리퍼는 뭘까? 크리퍼는 뭘까? 너 폭발 능력이 더 세지는 거?
폭발저항? 나는 신속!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
너 치 더 크게 좀 해줘. 마이크 더 가까이. 오케이, 좋아. 우리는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오, 밤이 와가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야간 투시가 생겼는데 설마 특정 몬스터가 생긴다는 게 야간 투시는 아니겠지? 잠깐만, 잠깐, 설마 몬벤져스 희망이 안 생기는 느낌이야. 자, 야, 너 평타 맞아봐. 안 맞는데?
내 능력은 바로
자, 일단은 밤이 돼가고 있어. 아직 완전 밤이 아니기 때문에 나가보자.
그러자. 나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야, 크리퍼 너도 야간 투시 생겼어?
전 없어요. 전 재생 생겼어요.
리얼?
저 재생 1 붙었는데요?
리얼?
우리가 이제 밤을 거듭할 때마다 진화를 하는 것 같은데?
맞아. 야, 시간. 오, 야, 나 10투야!
와, 힘 벤져스!
어!
나에게 힘이 왔다! 힘벤져스! 밤이 되면 난 아주 강력해지지!
드디어 우리가 뭉쳤구만.
크리퍼, 너의 능력이 뭐야?
말로.
신속도? <laughs> 넌 쓰레기다.
<laughs> 개망했다.
아니야, 우리한테 무기가 생기면 좋은 거야.
왜 난 왜 이리지? 다들 two인데?
너 재생이잖아, 재생.
아, 재생은 뭔가 좀 다른가?
재생은 빠르게 재생하는 거지.
아.
배고프면 안 나잖아. 재생 더 빨라지는 거지.
오오오오.
원래 재생이 있는데 재생이 더 빨라지는 거면 재생 2배.
오케이.
우리에게 희망이 왔다.
그렇군. 우리는 강한 자와 빠른 자와
우리는 몬벤져스.
평타 맞아볼래?
오케이. 오, 반칸 나는데요?
무기가 생기면 우리에게 아주 강력해지지.
뒤에 아주 좋은 재료가 있군.
어디? 우린 그거 할 수 없어. 그거 생명의 신만 가능해.
<laughs>
야, 우리가 가능한 거는 지금 생명의 신을 찾자.
오케이.
야, 우리 몬벤져스!
오, 생명의 오.
크리퍼 너는 속도가 빠르지. 그리고 너는 텔레포트가 가능하지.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바로 찾을 수 있다. 찾으러 가자!
짜!
하, 우리가 생명의 신만 찾는다면 우리는 아주 강력해질 수 있어.
오, 개쩔겠어,
생명의 신이 소환해놓은 그 주민들로 우린 강해질 수 있다. 책장 같은 것도 깨고.
오.
야, 낙사를 좋을 경우 능력이 사라지니까 조심해야 돼.
안 돼!
낙사는 탈락이 아닌 대신 버프가 사라지나봐요. 조심해야겠구만.
오, 막 달짝 활 쓰는데, 막 밑에 독침 쓰고? 뭐야?
야, 조심해야 되는 게 다른 어벤져스를 조심하라고.
오케이.
자, 야, 어벤져스 특집 맞다. 어벤져스 특집이라고 제목 수정해야겠다. 자, 우린 몬벤져스 어벤져스 맞지?
몬벤져스. <laughs> 네, 어벤져스.
예.
너 왜 말해? 너 계속 치거려, 빨리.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야, 갈만한 곳은 한정돼 있어.
저 지금 대자책 가보고 있어요, 지금.
자, 대저택 한번 가보고. 야, 고층 건물에 많이 있을 거야. 야, 주변에 주민이 한 마리라도 발견했다면 바로 말해. 글로 가자, 바로.
예.
자, 할만한 공간이 또 여기도 있죠. 이쪽에도 있어.
여긴 없군.
다 둘러다녀. 오케이. 난 좀비니까 시야를 넓혀야겠군. 자, 시야 넓혔습니다. 밤에는 나의 제왕. 내가 아주 눈이 밝아지지.
설마 근데 우리가 아침이 되면 약해지는 건가요, 다시?
괜찮아. 괜찮아. 밤은 어쨌든 우리의 시대니까.
그렇군, 그렇군.
낮에는 정비, 밤에는 공격. 오케이?
오호호호호.
지금 보니까 낮과 밤이 좀 시간이 빨리빨리 되는 것 같아.
밤을 지배하군. 어허.
내가 봤을 때 한 5분 간격 아닐까? 아니면 10분 간격이나.
오, 그 정도일 것 같네.
야, 30분 간격일 리가 없잖아. 30분 밤, 30분 낮.
그렇지, 에이, 그건 개바예요. 여기 근처에 없는데, 빨간 집에?
잠깐만, 저건 누구지? 아, 저거, 몬벤전스의 엔더맨이구만.
슝!
야, 넌 몬벤져스의 N이야. 난 몬벤져스의 좀.
<laughs>
그리고 게리는 몬벤져스의 크.
<laughs> 이거 안 보이는데, 어디서 하는 거지?
어디에서 하는 거지, 도대체?
대저택가 다 돌아왔는데?
제가 무기만 얻는다면, 야, 나무검만 얻어도 좋아.
진짜 개세진다, 2배.
Death attack? Weapon?
뭐지, 저게?
웨폰을 사용할 수 없다 이건가? 설마?
죽음, 죽음, 공격, 무기.
죽음 공격 무기?
죽여서 무기를 얻어라. 오케이, 그거다.
죽여서 무기를 얻어라!
와!
와, 좋다. 죽여서 공격 무기를 얻어라.
병원에도 없어요, 병원에.
나에게 퀘스트인가?
그렇군. 신이 내렸다. 근데 병원에도 없는데?
야, 저기 리퍼가 있군. 리퍼 안녕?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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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다 파괴해버려.
오케이. 야, 그거 몇 개 있어, 근데? 오케이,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laughs> 말하는 법을 터득했어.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laughs>
야, 빨리, 빨리, 빨리 찾아내자. 야, 대저택도 없어.
어디 있는 거야?
병원?
병원에도 없어요. 병원 옥상에도.
어딜까? 어딜까?
야, 어디지?
맥도날드. 맥도날드. 잠깐만, 어벤져스.
웬만한 상상력을 뛰어넘는 건데.
야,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야, 내가 정보를 하나 얻어왔어요. 아이언맨은 5발의 화살이 있거든? 야, 화살 5발이 있는데 활에 인챈트가 돼 있다는 건 뭐야? 엄청 세다는 거거든.
거의 한두 방.
한두 방. 무조건 두 방.
다섯 발이면 두 방.
무조건 두 방. 두 방에서 한 방. 무조건 두 방에서 한 방이야. 우리는 갑옷이 있기 때문에 두 방. 나는 두 방 정도?
오.
아니야, 아니야. 갑옷이 있어서, 더 안 죽을 수도 있어. 뭐야?
안 돼! 길이야!
아이고!
왜? 왜?
빨리 치거라, 빨리 치!
왜? 아, 말해도 돼, 왜?
순이님,
생명, 이 사람 나 생명의 신이에요 같은데?
어디 있는데?
누구.
저희 대저택 좀 와봐요.
대저택 있다고?
<laughs> 대저택 쪽으로.
야. 야, 리타 맨몸이다! 리타 맨몸이다! 리타 맨몸이다!
아, 우리
아!
리타 맨몸이다!
죽여야 됩니다!
리타 맨몸이다! 아, 한 번 맞아야지. 야, 통화방 초대.
아니, 저쪽, 저분, 똑같이 나 생명의 신이에요 같은데, 몇 사기.
야, 야. 어디?
아니, 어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와봐, 여기 나무, 나무, 나무. 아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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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이 사람 나 생명의 신이에요 같은데요?
아, 제 생명의 신 많아. 제 위치를 알아내야 돼.
나 대저택인데 어디인데, 어디.
제 생명의 신 맞다니까? 저 녀석. 우린 몬벤져스. 저 녀석이 우리의 적. 아! 쟤를 죽이면! 야, 쟤 죽여! 잠깐만! 야, 쟤 우리가 쟤 죽여야 돼! 야!
저 뭘 기다려, 죽여!
야, 쟤 죽이면, 야, 뭘 기다려! 우리가 쟤 죽여가지고 우리가 아이템 얻으면 되잖아! 야, 쟤만 죽이면 돼! 야, 쟤만 죽이면 된다!
어디.
야, 불 붙이기만 하면 돼! 제발! 제발! 야,
하늘 싹 다 죽여!
쟤만 죽이면 돼. 오케이. 쟤만 죽이면 돼. 오케이.
아, 설마 만들기? 아까 나 보내줬는데?
쟤 죽여, 쟤 죽여야 돼.
있니?
쟤 무조건 죽여야 돼. 만들기 초대해봐. 통화 초대해봐.
팀하자하고 없애야 돼, 이건.
아니, 팀이 아니라 지금 막. 아! 어벤져스다!
여보세요? 좀비가 주민을 쫓아온다!
야, 야, 어벤져스야! 야, 도망쳐! 야, 몬스터가 기관총을 들고 있어.
<laughs>
잠깐만, 쟤 호크아인가봐. 조심해! 야, 맞네.
맞서
야, 도망가, 도망가. 그는 무자비하지. 야, 만들기 찾아, 만들기 찾아.
도망가!
만들기 찾아.
저를 왜 찾아요?
너는 우리의 먹이다.
만들기 찾아. 너는 우리의 적.
난 비밀이다. 뭐,
보면서 우리 어벤져스가 무찔러줘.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는 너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악당 아니야?
잠깐만.
그러네.
기분 나빠.
아니, 아니죠.
근데 아까
이기는 쪽이 정의죠.
야, 우리가 악당 아니지. 어벤져스가 악당이다.
이기는 쪽이 정의죠.
야, 빅맨 낙하산 타고 다녀.
저거 낙하산 엄청 웃겨요. 낙하산 타면은. 와, 뭐야.
순순히 죽어라.
만들기, 어디, 야, 만들기 위치 물어. 위치.
야, 대저택!
위치.
대저택?
말하지 마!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아니, 폭탄 creeper 뭐야!
뭐가 왔어. 달짜고 순이한테 전화가 오고 있어. 조심해야 돼. 도망쳐야 돼.
진짜 creeper.
도망쳐. 야, 달짜 순이한테 전화를 차라리 걸어. 야, 나 전화 받으면 죽는다고.
오케이, 잠깐만, 달짝, 수윤이? 오케이.
순순히 죽어라.
그럴 순 없지.
어벤져스 건방진 자식들.
나는 어벤져스다.
아니,
어벤져스
우리 몸피처스한테 갑시다니!
몬벤져스 우리 짝꿍!
너네, 야, 안 돼!
감히 짝꿍 이런다니.
낮이 다가오고 있어! 야, 빨리 만들기 찾아!
야, 대저택!
빨리 어딨냐?
빨리! 낮이 다 되기 전에 마득이를 처리해야겠군! 야!
왜 나한테 왜?
몬벤져스
야, 몬스터!
난 좀비다!
어딨냐?
내 손으로 죽일 수 있는 기회는 지금밖에 없어!
아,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왜 안 나와?
지금밖에! 지금밖에 없다고!
몬스터 왜 안 나와?
안 돼! 낮이 다 다가오기 전에!
안 돼!
야, 낭비하지 마!
빨리! 빨리!
낭비하지 마!
아, 뜨거워!
낭비하지 마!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죽이러 갑니다!
낮이 됐다!
됐다. 뭐 이러다.
야, 나 풀렸어! 어떡해! 야, 우리 답이 없어, 풀렸어! 아.
피디 낮에!
야, 잡았어?
우리 이제
잡았어?
템 챙겨, 템 챙겨, 템 챙겨, 길을.
야, 빨리 도망가! 우리 다 됐다! 도망가, 빨리!
아!
어벤져스 출동한다.
아, 몬벤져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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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크리퍼 뭐야?
우리는 밤에 찾아오겠다. 우리는 밤에 몬스터! 우린 몬벤져스! 밤에 찾아오지, 빠빠!
아빠.
뭘 빨리 몬벤져스 찾아.
잘라, 쟤네들! 더 잘라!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야, 잘했어. 야, 어떻게 죽였냐. 우리 아침 돼가지고 힘 없어졌는데.
주먹으로 주먹으로 엄청 두들겨 팼어.
<laughs> 야, 일로 온다고?
수린님인데, 수린님인데, 오, 날라.
어디야? 야, 지금 바닷가야, 바닷가. 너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바닷가에서 저희 째려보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야, 도망가자. 빨리 돌아서 가.
잠깐만, 순이,
야, 빨리 데리고 오지 마. 빨리 와. 데리고 와. 아, 데리고 오지 마.
데리고 와요.
아, 멀리 갔다 올게요, 멀리 갔다 올게요.
야, 큰 블럭 있다.
잠깐만.
이거 쌓아서 가면 되겠어. 똑똑똑. 오케이, 올라와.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데요, 지금? 활 갖고 있다, 활 갖고 있다, 활 갖고 있다.
가자. 야, 지금 맥도날드야, 맥도날드.
오케이, 맥도날드.
맥도날드. 좀비는 낮에 불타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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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지금 맥도날드 왔어요. 맥도날드 왔어요.
맥도날드 뒤에.
예.
빨리, 빨리, 빨리. 야, 그러고 보니까 너 너 엔더맨이잖아. 왜 이렇게 느려?
저
왜 이렇게 늦어?
어벤져스랑 놀고 있었습니다.
맥도날드 뒤에 빨리 와, 빨리.
하세요. 뿅!
오케이.
자, 드디어 우리의 계약이. <laughs> 저희가 이제 다음 밤이 되면 더욱더 강해질 거예요.
오케이, 생명의 신 줘봐.